연일 무더위가 맹위를 떨치고 있죠. 더운 여름 건강 조심하셨으면 하고 우리 옆에 분들하고 한번 서로 인사 한번 나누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우리 주변 분들하고 서로 한번 인사 한번 나눠보십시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주중에 한 집사님으로부터 그런 글을 받았는데요. 어느 초등학교에서 있었던 일이라고 합니다. 그 한 교실 칠판에는 큰 글씨로 뿌리라고 적혀 있었고, 차례대로 이제 아이들이 나와서 자신의 뿌리, 곧 이제 자신들의 조상들에 관해서 이렇게 발표하는 일을 했다라는 겁니다. 그럴 때 이제 한 아이가 뭐 그렇게 발표했다고 하죠. 저는 전주 이씨 47대 손입니다. 저희 조상 중에는 조선시대에 예조판서를 지낸 분이 계셨고, 저희 할아버지는 시골에서 교장 선생님을 하고 계셨으며, 저희 아버지는 지금 큰 무역회사의 중역으로 계십니다. 저는 저희 집안이 너무나도 자랑스럽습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는 거예요. 또 아이들도 뭐 다른 아이들도 이제 저마다 뭐 이런 식으로 저런 식으로 자기가 준비해온 내용을 열심히 발표를 했는데, 그때 이제 한 아이가 앞으로 나오는 순간 선생님의 마음이 덜컥 하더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 아이는 부모가 없이 보육원에서 자란 그런 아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선생님은 이제 어떻게든 이 아이가 마음에 상처를 입을까 봐 막 몸둘 바를 몰라 하고 있었는데요. 뜻밖에도 그 아이가 앞으로 나오더니 조용한 어조로 이렇게 말을 하더라는 겁니다. 저희 아버지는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십니다. 저희 아버지는 이 세상 모든 것의 주인이십니다. 저희 아버지에게는 자녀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에게는 아주 많은 가족들이 있습니다. 특별히 저희 아버지는 사랑이 많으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자녀들을 한 사람도 빠짐없이 누구나 똑같이 사랑하십니다. 저는 이런 아버지가 있어서 좋습니다. 그렇게 말하더라는 거죠. 이야기를 듣고 이제 선생님의 눈시울이 붉어졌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저에게 해주셨는데요. 여러분, 사람은 자신이 누구인지를 알게 되면 강해집니다. 그러니까 자신이 누구인지를 아는 사람은 강하다라는 거죠. 자신이 누구인지 알면 여러분 너끈히 고난의 폭풍도 뚫고 지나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을 보면 베드로 사도는 무엇을 얘기하는가? 이런 얘기를 하죠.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너희가 전에는 백성이 아니더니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전에는 긍휼하심을 얻지 못하더니 이제는 긍휼을 얻은 자니라. 여러분, 그런 말을 들려주는 거예요. 그러면서 오늘 본문을 보면 베드로는 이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의 삶이 어떠해야 되는가를 오늘 우리들에게 말해주고 있는데, 특별히 이런 말을 하는 까닭은 뭐냐면, 여러분 12절 말씀을 보십시오. 12절 말씀대로 어떤 일이 있었냐면, 당시에 이 교회에 대해서 비방하는 말로 악행을 한다고 모함하는 자들이 당시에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리석은 말로 교회를 향해서 비난하는 사람들이 있었다라는 것이죠. 당시 초대교회를 보면 이 교회를 향한 비난이 여럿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들이 알게 되는데요. 특별히 세상 사람들의 비난, 교회를 향한 비난은 무엇이었는가? 첫째로는요, 무신론자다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기독교인들, 이 당시 초대교회 성도들은 무신론자다라는 비난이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당시 기독교인들에게는 다른 이방의 종파들과는 달리 제단도 없고 또 신상도 없고 신전도 없고 또 신전의 제사장도 없고 이러고 예배를 드렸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요즘 우리 사회에서 무신론자로 사는 것은 큰 사회적 흠이 아니죠. 헌법에서도 종교의 자유를 보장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신론자로 살던 무신론자로 살던 여러분, 그건 문제가 안 되는 거예요. 개인의 양심의 자유의 영역이지 국가가 나서서 간섭할 만한 사항이 아닌 겁니다. 하지만 고대 사회에서는 달랐습니다. 이 고대 사회에서 무신론자로 산다는 것은요, 여러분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었어요. 신을 믿지 않는다? 있을 수도 없는 일이죠. 만약에 신을 믿지 않는 자라고 여겨진다면 그 사람은 반치제, 또 반사회적 인물입니다. 그러니까 위험한 사람으로 여겨졌다는 거죠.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그 아테네의 사람들이 소크라테스를 죽였죠. 소크라테스를 죽일 때 무슨 제목으로 죽였는가? 여러분, 아테네의 사람들이 소크라테스를 죽일 때 어떤 제목으로 죽였습니까? 무신론자라는 거예요. 소크라테스가 무신론을 전파해서 젊은이들을 타락시켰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소크라테스를 죽인 거예요. 여러분, 이렇듯 고대 사회에서 무신론자들은 매우 불량한 사람들로 여겨졌습니다. 왜냐하면 신들의 세계는 인간의 세계와 아주 밀접한 연관이 있거든요. 근데 이 무신론자들은 신의 진노를 불러일으키는 존재입니다. 그러다 보면 곧 사회적 해악으로 다가오더라라는 거죠. 근데 이런 무신론의 비난이 지금 누구에게 쏟아지고 있는가? 기독교인들에게 쏟아지고 있더라라는 거죠.
둘째로 그 당시 사람들은 이 기독교인들을 향해서 식인행위, 다시 말하면 사람을 잡아먹는 종교다라고 그렇게 여겼습니다. 까닭은 바로 성찬식 때문이었는데요. 성찬식을 할 때 그렇게 말씀하죠. 받아 먹으라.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라는 예수님의 말씀이 낭독됩니다. 근데 이걸 자칫 사람들이 오해해서 진짜로 피를 먹고 진짜로 몸을 먹는 뭐 이런 식인 행위를 하는 종교로 오해를 했던 겁니다. 그래서 당시 사람들이 기독교를 이제 사람 잡아먹는 종교라고 생각한 겁니다. 더불어 셋째는요, 여러분, 근친상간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기독교는 근친상간하는 종교라는 거예요. 까닭은 뭐냐면 그리스도인들은 서로를 향해 부를 때 형제, 자매로 부르고 있는데 이 사람들이요, 만나거나 헤어질 때마다 어떻게 하는가? 거룩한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더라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는 그런 모습을 성경에서도 이렇게 보게 되죠. 여러분, 로마서 16장 16절을 보면 너희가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라고 바울이 그렇게 편지하고 있고요. 고린도전서 16장 20절 말씀을 보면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라고 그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또 오늘 우리가 살펴보는 이 베드로전서 5장 14절을 보면 너희는 사랑의 입맞춤으로 피차 문안하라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이렇듯 여러분, 초대교회에서는요, 거룩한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는, 서로 인사하는 그런 전통이 있었다는 것이. 그리고 사실 이러한 인사법은요, 여러분, 기독교의 어떠함을 가장 잘 드러내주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유대인과 이방인이 조금의 차별도 없이 서로가 서로에게 인사를 합니다. 부자와 가난한 자가 아무런 꺼리낌 없이 서로가 서로에게 문안하는 거예요. 그리고 주인과 노예가 아무런 차별 없이 서로가 서로에게 입맞춤을 하며 인사를 합니다. 신분 고하를 막론하고 모든 그리스도인이 주 안에서 하나된 모습을 드러내 보여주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는 기독교가 과연 어떤 종교인가를 오늘 우리들에게 가장 잘 보여주는 것입니다. 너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자나 남자나 여자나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니라 라는 말씀을 이 실천하는 종교, 이게 바로 이제 기독교임을 드러내주는 가장 대표적인 행동이었던 것이죠. 근데 이렇게 서로 입맞춤하며 서로 문안하는 이 일에 대해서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했는가? 근친하는 종교다. 서로 형제 자매라고 부르면서 형제끼리 뽀뽀하는 종교다. 이러고 생각한 거예요.
이런 여러 비난이 기독교 가운데 기독교인들에게 쏟아졌고 이로 인해서 이제 박해가, 핍박이 일어난 겁니다. 그러할 때 오늘 본문을 보면 이 베드로는 이런 비방과 박해에 대해서 어떤 태도를 취해야 되는가를 말해주는가, 그것을 좀 살펴보면 첫째로요, 베드로는 어떤 권면을 하냐면 더욱 선한 일을 하라 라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것이 바로 12절에 나와 있는데요. 여러분 12절 말씀을 보면 그렇게 기록하고 있죠. 너희가 이방인 중에서 행실을 선하게 가져 너희를 악행한다고 비방하는 자들로 하여금 너희 선한 일을 보고 오시는 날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더욱 선한 일을 하라는 거예요. 사실 대부분의 사람의 마음에는요, 여러분 되갚아주고자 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이제 복수하고자 하는 마음이 있어요. 받은 대로, 아니 받은 그 이상 내가 반드시 되갚아주리라 라는 이 복수의 마음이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되로 받았으면요, 말로 갚아주고 싶은 거예요. 이런 이제 인간의 마음이 있는데, 그러기에 이제 레위기 23장 20절의 말씀을 보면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죠. 상처에는 상처로, 눈에는 눈으로, 이에는 이로 갚을지라. 남에게 상해 입힌 그대로 그에게 그렇게 할 것이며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게 무슨 말이냐면 사실 동해복수법이에요. 그러니까 같은 정도의 해를 주어야 된다라는 거죠. 어느 누군가 나에게 상처를 입혔다고 해서 그 사람을 죽여도 되는가? 아니라는 거예요. 어느 누군가 나에게 상해를 입혔다고 해서 그 사람의 생명을 빼앗으려고 해도 되는가? 아니라는 거예요. 과도한 보복은 안 된다는 거예요. 이 과도한 보복 금지의 명령을 하나님께서 내리시는데 까닭은 뭔가? 되로 받고 말로 갚으려는 것이 인간의 심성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여러분 물론 공의는 시행되어야 합니다. 죄에 대한 책임은 물어져야 해요. 죄 지은 사람은 마땅히 자신의 죄에 대해서 인정하고 사죄하고 용서를 구할 수 있어야 됩니다. 오히려 성경은 자신의 죄에 대해서 인정하지 않고 회개하는 자들에 대해서 세리와 같이 여기라 라고 말씀합니다. 하지만 이것이 곧 과도한 복수를 해도 된다라는 뜻은 아닙니다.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우리를 비방하는 자들에 대해서 복수를 꾀해서는 안 됩니다. 다시 말하면 선으로 악을 이겨낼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더욱 선한 행실로 말미암아 우리를 비방하는 자들의 그 비방을 부끄럽게 만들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심판주로 이 땅에 오시는 그날까지 세상의 비방 앞에 실망하지 말고 더욱 선한 일에 힘쓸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주님은 반드시 다시 오십니다. 그리고 그날이 되면 우리 각 사람이 자기 일을 하나님 앞에 직고하리라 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각자가요, 자신의 입으로 직접 심판주 되시는 우리 예수님 앞에 자신의 죄를 직접 고하는 일이 있을 것이라는 거예요. 그때는 뭐 안 했다라고도 할 수 없고요, 뭐 그때는 몰랐다라고도 할 수 없는 거예요. 아주 분명하게 정확하게 자신의 입으로 자신의 죄를 고백하는 날이 올 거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그날까지 교회가 해야 될 일은 무엇인가? 더욱 선한 일을 힘쓰는 겁니다. 세상의 비방과 상관없이 묵묵히 선한 행실을 행하여 가는 것이다 라는 것이, 세상의 오해와 상관없이 말씀에 기록된 대로 하나님께서 명하시는 대로 힘써 살아내야 한다는 겁니다. 때로 우리가 선을 행하다 보면 여러분 낙심되는 때도 있습니다. 내가 이렇게 한다고 세상이 변화될 것인가? 나의 이런 노력이 무슨 의미가 있는가? 뭐 이렇게 회의가 막 찾아올 때가 있어요. 그러나 성경은 오늘 우리들에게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여러분, 오늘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않으며 포기하지 않으면 여러분 때가 올 거예요. 그 선을 행한 그 열매를 거두는 때가 올 것이다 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더불어서 고린도전서 15장 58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죠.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의 수고가 결코 헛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낙심하지 말고 흔들리지 말고 더욱 견고한 마음으로 주의 일에 힘쓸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도 주어진 삶을 살아갈 때 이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합니다. 낙심치 말고 실망치 말고 세상의 비난이 있을지라도 더욱더 주님의 일에 힘쓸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었으면 합니다. 둘째로 오늘 본문을 보면 이 베드로 사도는 이 사람들의 이 오해와 또 핍박에 대해서 어떻게 대응할 것을 말씀하는가, 그것을 살펴보면 둘째로 인간의 정당한 질서와 제도에 대해서는 순종하라, 순종할 것을 말씀합니다. 그래서 13절과 14절을 보면 여러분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데요. 인간의 모든 제도를 주를 위하여 순종하되 혹은 위에 있는 왕이나 혹은 그가 악행하는 자를 징벌하고 선행한 자를 포상하기 위해 보낸 총독에게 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미 잘 알고 있듯이 교회는 세상을 뒤집어 엎는 종교가 아닙니다. 만약 그랬다고 한다면 예수님께서는요, 정치적 메시아, 군사적 메시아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을 것입니다. 그리고 힘과 전쟁을 통해서 인간의 질서를 뒤엎으시고요, 새로운 국가를 창조하셨을 거예요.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특별히 여러분, 빌라도의 통치가 불의한 통치였지만 예수님께서는 일단 그 통치에 순응하셨어요. 자신의 사람들을 모아서 반란을 일으키지 않으시고 그 통치에 순복하셔서 십자가형을 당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십자가를 통해서 세상을 구원하여 내신 것이죠. 여러분, 그러므로 기독교는 무조건 세상의 모든 제도를 부정하는 종교는 아닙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보면 뭐라고 얘기하는가? 인간의 모든 제도를 주를 위하여 순종하되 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여기서 인간의 모든 제도란 사회 속에서 일반 사람들마저도 지켜가며 살아가는 아주 기본적인 법, 양심의 법, 공정한 법을 말합니다. 이런 법에 대해서는 교회도 순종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언젠가 서울의 모 교회가, 강남의 모 교회가 이제 3천억짜리 건물을 지은 일이 있지 않습니까? 이때 이제 공공도로의 지하에까지 자신들의 예배당을 좀 이렇게 넓혀 갔습니다. 그래서 이것에 대해서 이제 일각에서 문제가 제기되었죠. 그래서는 안 된다. 왜 공공도로 밑까지 가냐? 그런 얘기가 나왔는데, 그때 이제 그 교회 목사님이 뭐라고 말씀하셨는가? 이렇게 말씀하셨다 그런 거예요. 서울시가 뭐라고 하던, 누가 뭐라고 하던, 세상 사회법 위에는 도덕법이 있고 도덕법 위에는 영적 제사법이 있다. 교회는 영적 공공재물로 그래도 괜찮다. 뭐 이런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결국 공사를 강행했죠. 그러다가 지금 현재는 이제 고등법원으로부터 이 원상복구 명령을 받게 되었고요. 지금은 대법원에서 다시 이 사건을 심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교회가 하나님께서 세우신 신적 기관이라고 해서 세상의 법을 초월하여 행동해도 괜찮은 것인가? 교회가 하나님의 택자들로 이루어진 신적 공동체라고 해서 세상의 법 정도는 지키지 않아도 되는 것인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비록 교회가 창세전부터 하나님에 의해서 계획되고 하나님에 의해서 디자인된 신적 공동체라고 할지라도 인간의 제도, 인간의 정당한 법에 대해서는 순종할 수 있어야 된다라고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는 겁니다.
특별히 여기서 순종하되라는 말씀은요, 설령 내 뜻에 선뜻 내키지 않을지라도 최종 권위자가 하나님이시기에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권위를 인정하여 그 권위 아래 순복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이 로마의 황제가 내 뜻에 맞지 않아요. 그가 보낸 총독이 내 마음에 들지 않아요. 그럴지라도 그들을 세우신 분이 하나님이심을 알아 그것을 일단 인정하여 그들이 사회적 질서를 유지하고 사회적 안전을 보장하기 위해서 행하는 모든 명령에 대해서는 여러분 순종하고 따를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야 악행한다고 비난하는 자들의 비난을 무력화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교회는 세상의 질서를 뒤집어 엎는 집단이 아닙니다. 신적 공동체라고 해서 막 아나무인격으로 행동해도 되는 것이 아니에요. 비록 교회일지라도요, 하나님께서 세우신 기관이라고 할지라도 인간의 정당한 제도에 대해서는 그것에 대해서 순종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사회법 위에 영적 제사법이 있다? 여러분, 이 말은 사실 궤변이에요. 그것이 세상의 질서를 위한 정당한 법이라면 교회도요, 마땅히 순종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이에요. 다시 말하면 여러분, 교회를 짓는다고 기도원을 짓는다고 건축법 어겨서는 안 됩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린다고요, 여러분 주차금지법 아무데나 막 주차하고 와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오늘 교회의 토지를 매입한다고 오늘 우리가 뭐 부동산 거래법 이거 위반해서 안 돼요. 오늘 우리가 세상의 정당한 질서에 순종할 때 우리의 비방하는 자들의 비방은 여러분 거짓 것으로 드러날 것이며 그들의 비방은 무고한 것으로 밝혀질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인간의 정당한 질서에 대해서 순종하는 것이 필요하다라는 것이고요. 실제로 베드로 사도는 사람들의 그 오해와 그로 인한 박해에 대해서 어떻게 할 것을, 어떻게 대응할 것을 말을 하는가? 셋째로, 자유가 있으나 그러나 하나님의 종으로 살라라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것이 이제 16절에 여러분 기록되어 있는데요. 16절 말씀을 보면 그렇게 기록하죠. 너희는 자유가 있으나 그 자유로 악을 가리는 데 쓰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종과 같이 하라. 여러분, 오늘 우리는 모두 다 자유자입니다. 율법의 속박으로부터 벗어난 자들이 오늘 우리들이에요. 갈라디아서 5장 1절 말씀을 보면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케 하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자유케 된 자들이 오늘 우리들이라는 거예요. 자, 그렇다고 한다면 이렇게 오늘 우리에게 자유가 주어졌는데 이렇게 자유케 된 자로서 오늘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가? 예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자유를 주셨기 때문에 오늘 우리는 우리 마음대로 살아도 좋단 말인가?
그것에 대해서 성경은 뭐라고 말씀하냐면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비록 오늘 우리가 자유자가 되었을지라도, 여러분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십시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뭐라고 얘기합니까? 하나님의 종과 같이 살아. 하나님의 종과 같이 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비록 여러분들에게 자유가 주어졌고 그것이 주어진 것이 틀림없는 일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종과 같이 살아야 됩니다 라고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의 신분이 무엇인가? 오늘 우리의 신분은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이에요. 왕과 같은 제사장이에요. 하나님의 소유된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오늘 우리는 우리 마음대로 살아도 좋은 것인가? 아니라는 거예요. 이제 거룩한 백성이 되었고 왕과 같은 제사장이 되었고 하나님의 소유가 된 사람이 되었다면 이제 오늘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하나님의 종과 같이요. 하나님의 종과 같이 살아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렇다고 한다면 이 하나님과 종과 같이, 하나님의 종과 같이 산다라는 말의 뜻이 무엇인가? 그것에 대해서 오늘 보면 16절을 보면 여러분 그렇게 기록되어 있죠. 그 자유로 악을 가리는데 쓰지 말고 라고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종과 같이 사는 방법이 무엇인가? 그 자유로 악을 가리는데 쓰지 않는 것이라는 거예요. 여기서 가리다라는 말이 나오는데요. 헬라 단어로 에피칼로마라는 단어입니다. 뜻이 뭐냐면 어떤 더러운 물체를 그냥 그대로 두는 겁니다. 그 더러운 물체를 그냥 그대로 둔 채 보이지 않도록 덮어버리는 것. 이게 바로 이제 에피칼로마죠. 깨끗이 치워버리는 것이 아닙니다. 온전히 제거해버리는 것이 아니에요. 그냥 단지 임시 방편으로 사람들이 볼 수 없도록 이렇게 덮어만 두는 것. 이게 에피칼로마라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회개와 뉘우침 없이 그저 구렁이 담 넘어가듯 두루뭉실하게 문제를 덮고 넘어가도 괜찮은 것인가? 아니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 그런데 착각을 하죠. 이런 착각에 빠져 간혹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떤 기독교인 교사가 그런 말을 했다고 하는데, 하나님께서 나를 용서하셨으니 너는 나를 정죄할 수 없어. 그런 말을 했다고 해요. 여러분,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 어린 제자를 성추행한 사람입니다. 이 아이가 합창단원이었거든요. 이 합창단원이었던 이 아이를 교회로 불러내고 막 학교로 불러내갖고 막 이 아이를 성추행했던 인물입니다. 근데 이제 이 아이가 자라서 성인이 되어서 이것에 대한 문제의 심각성을 깨닫고 선생님한테 문제를 제기했어요. 그랬더니 이 선생님이 뭐라고 대답하는가? 하나님께서 나를 용서하셨으니 너는 나를 정죄할 수 없다. 그럼 그러고 얘기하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자유와 용서는 이렇게 사용하라고 주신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문제가 있다면 철저한 뉘우침과 회개를 통해서 그 문제를 해결해야지, 에피칼로마요, 그냥 대충 적당히 덮어놓음으로써 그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땅에 기독교가 욕을 먹는 이유가 무엇인가? 바로 이거예요. 철저한 회개와 반성 없이 그냥 대충 덮어서 넘어감으로 말미암아 문제를 해결하려고 드는 것, 이것 때문에 기독교가 욕을 먹는 것 아닙니까? 하나님의 자유자, 하나님께서 주신 그 자유를 가진 자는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가? 그 자유를 가지고 죄를 가리면서 사는 것이 아니라 철저한 회개와 반성으로 살아가야 된다라는 것이 성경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살아갈 때 우리에게 악행한다고 비난하는 그 자들의 비방이 여러분 거짓으로 밝혀지는 것이고요. 그들의 비방을 오늘 우리가 부끄럽게 만들 수 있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맺도록 하겠는데요. 여러분, 초대교회 당시에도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여러 비방이 있었습니다. 여러 비난과 비방이 있을 때 베드로는 무엇을 권면하는가? 첫째로요, 더욱 선을 행하라고 권면합니다. 선으로 악을 이겨내야 된다는 거예요. 둘째는 무엇인가? 정당한 인간의 제도와 질서에 대해서는 순종하라는 거예요. 교회는 법을 초월한 단체가 아니다라는 거죠. 셋째는 자유할지라도 종으로 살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자유를 이용해서 악을 가리는 일을 하지 말라는 겁니다. 오늘도 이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이 되었으면 합니다. 힘써 선을 행하며 인간의 정당한 제도와 질서에 대해서는 순종하며 비록 자유자가 되었을지라도 종된 자의 삶을 살아냄으로 말미암아 오늘도 하나님 나라를 이 땅에 심어가며 주어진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